우리 한번 바로 들어볼까요? 1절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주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이게 여러분 신앙인의 뭐랄까요? 기본기? 기본기입니다. 혹시 만약에 요즘 내 삶에 기쁨이 없어? 여러분 체크하셔야 돼요. 사도 바울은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설득력이 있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이 빌립보서를 어디서 쓰고 있는 거예요? 감옥에서 쓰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말하기를 내가 이거를 여러 번 반복해서 내가 너희들에게 이 말을 해도 나는 불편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신앙인의 가장 기본기는 항상 기뻐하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항상 기뻐할 수 있나? 아니, 바울이 그렇게 하는데 감옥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선포를 하는데 설득력이 있죠. 그가 그 안에서도 기뻐하라고 주장하는 이유가 분명히 뭐가 있겠구나. 당연히 있죠. 그가 이 안에 있는 예수에 대한 어떤 분명한 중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선포하는 겁니다. 주 안에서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 기뻐하라는 이 헬라어 단어의 이 카이레테라는 단어는요, 한 번이 아니에요. 연속적으로, 계속적으로 그를 유지하고 지속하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알고 데살로니가에서도 항상 기뻐하라라는 말씀 자체도 이것도 명령이라 그랬잖아요. 명령형이에요. 군인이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뭐 전쟁은 나지 말아야 되겠지만 지금도 그 젊은 청년들이 그 군대에 가서 뭐 총 쏘고 제식 훈련하고 하는 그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 전쟁이 나면 아니 누가 총알이 날라오는데 거기 어떻게 뛰어들어가요? 쉽지 않은 거거든요. 근데 그런 반복적인 훈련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 전쟁터에서 상관이 명령 내렸을 때 거기에 즉각적으로 반응하기 위해서 그런 거죠. 제식 훈련하는 이유가 뭐 앞으로 가 뒤로 가 이 훈련하는 이유가요. 아니 무슨 다 큰 청년들 가지고 앞으로 가 뒤로 가 옆으로 가 뭐 뒤로 누워 이런 거 뭐하러 해요? 유치원이 하는 일이. 그 하는 이유가 전쟁터에서 앞으로 가 하면 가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요, 항상 기뻐하는 훈련 하셔야 돼요, 여러분. 어떤 상황이 여러분들에게 휘몰아쳐도 그때는 뭐 하는 거야? 기뻐해. 그러면 기뻐해야 돼요. <laughs> 이게 신앙인의 기본 자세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빌립보서를 보면은 이 기뻐하라는 단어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게 한 16번이 나와요. 그 정도로 신앙인에 있어서의 이 기쁨이라는 것은요, 놓칠 수 없는 기본기라는 거죠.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이 70명의 전도자를 2명씩 짝지어서 전도 보내고 난 다음에 그들이 돌아왔을 때 성경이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한번 들어보세요. 누가복음 10장 17절에 70인이 기뻐하며 돌아왔다 그랬어요. 뭐 하고 왔을 때? 전도하고 왔을 때. 여러분, 전도하면 기쁨이 있습니다. 예, 전도하면 기쁨이 있어요. 또 언제 기쁨이 있냐면요, 여러분, 기도할 때 기쁨이 있습니다. 응답받을 때 기쁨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6장 24절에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기도할 때 기쁨이 있습니다, 여러분. 표정들이 아무 표정이 없는. 기도할 때 기쁨이 있습니다, 여러분. 응답받을 때 기쁨이 있어요, 여러분. 응답받을 때. 또 하나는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의 공동체들이 교제 나눌 때 기쁨이 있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은 초대 교회 성도들이 자기의 물건을 나누고 교제 나눌 때 그 안에서 기뻐하며 기도에 힘썼다라 그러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의 신앙의 가장 기본기는 뭐예요? 항상 주 안에서 뭐하라? 기뻐하는 겁니다. 만약에 내 삶에 언제부턴가 내 삶에 뭐 기쁨이 없고 뭔가 좀 그렇다, 여러분 빨간불이에요. 내 첫사랑을 어디에서 놓쳤는지 찾으셔야 돼요. 주 안에서 기뻐하기를 여러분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2절 한번 말씀 보겠습니다. 그 기쁨을 빼앗는 것이 있어요. 시작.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참된 기쁨을 빼앗는 이런 것이 뭐냐면 거짓 신앙이에요. 거짓 신앙. 이 사람 개는 누굴 말하는 거예요? 이방 그 유대인들이 그 이방인들을 보고 개라고 취급을 했는데 지금 사도 바울의 눈에는 누가 그 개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유대인들, 뭐뭐 하는 척하는 너희들, 쉽게 말해서 복음을 훼손하는 너희들이 개처럼 보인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이 참된 기쁨을 빼앗는 것이 뭐냐면 외식하는 자들, 뭐뭐 하는 신앙생활하면서 뭐뭐 하는 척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우리 안에 우리의 기쁨을 빼앗는다는 거예요. 내 스스로도 그렇고요. 신앙생활하면서 뭐뭐 하는 척, 그 뭐겠어요? 우리 뭐 주일에 말씀 듣는 거 고린도 교회 예수 믿지만은 사랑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랑이, 사도 바울이 뭐라 그랬어요? 너희들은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과 논리로 이것을 풀려고 하는구나. 그 문제는 공동체 안에서 이 문제를 뭘로 풀어야 된다 그랬어요? 사랑으로 풀어야 된다 그랬어요. 예수 믿는 척하면 사랑이 없어요. 믿는 척하면서도 사랑이 없고요. 예수 믿으면서도요, 배려가 없어요. 이러한 모습들이 내 안에 있는 주 안의 기쁨을 뭐 한다는 거예요? 빼앗긴다는 거예요. 그들처럼 뭐 하지 말라? 행하지 말라. 자, 그래서 사도 바울이요, 이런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중심이 사도 바울에게 항상 있는 거예요. 이 갈라디아서는 사도 바울이 이 갈라디아 지역에 이제 편지를 쓴 건데, 뭐 순서상으로는 뭐 여러 가지 논쟁이 있지만, 뭐 보편적으로는 사도 바울이 서신 중에서 가장 먼저 쓴 서신서라고 이야기도 하는데, 그 갈라디아서 말씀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1장 10절에 여러분 잘 알았어요. 내가 <laughs> 사람을 기쁘게 하랴, 하나님을 기쁘게 하랴. 내가 사람에게 기쁨을 전하려고 했다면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그러니까 분명한 중심을 가지고 있는 거죠. 나는 사람을 기쁘게 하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거예요. 누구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사도라고 분명히 이 마음의 중심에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참된 신앙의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자, 3절 보세요. 3절 시작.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이게 뭐예요? 참된 신앙의 세 가지가 있는데요. 그 첫 번째가 뭐예요? 성령으로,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여러분, 봉사가 영어 단어로 서비스잖아요. 근데 봉사 말고도 서비스라는 단어가요, 예배의 단어가 영어로 서비스예요. 참된 신앙의 가장 첫 번째는 뭐예요? 예배예요, 여러분. 예배. 오늘날 많은 뭐 학자들이나 목회자들이 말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오늘 가장 신앙인들이 회복해야 될 것은 예배라고 얘기를 해요. 특히나 이제 뭐 코로나 때 인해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예배에 대한 자리가 많이 뭐랄까요? 뜸해졌다? 예배 자리를 회복하는 게 참된 신앙인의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예배 자리에, 물론 오늘도 유튜브를 통해서 또한 이 아침에 방송을 보시고 계시는 분들도 있지만, 여러분 이 예배 자리에 앉아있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오늘 우리가 이 예배 자리에 있는 이유는요, 내 가치 중에 가장 큰 가치가 이 예배이기 때문에 그래요. 내 인생 중에서 이 예배 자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이 가장 큰 가치가 있기 때문에, 내가 생활하는 것 중에 가장 위에 있는 가치가 이 예배이기 때문에, 흔히 말해서 우리 예배 목숨 건다 하잖아요. 예배 목숨 건다고. 그래요, 여러분 만약에 예배 자리를 좀 등한시하는 분들 있으면 그냥 욕할 필요 없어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저분에 있어서 가치는 예배가 아니구나. 아직까지는 아니구나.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그걸 기도해 주셔야지. 하나님, 그에게 있어서의 예배가 가장 큰 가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사도 바울은요, 그 참된 신앙인의 가장 첫 번째를 예배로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 등록하셨던 이정영, 예, 우리 이정영? 아, 아니지. <laughs> 아, 갑자기 생각났네. 누구죠? 아, 이진영. 이진영 성도님. 우리 이정영 권사님 보고 있을 텐데, 지난번 막 얘기 나누다가 제가 이형진, 이진영, 아, 이름이 다 비슷해가지고 이진영 선생님 얘기했더니 발음이 좀 안 좋았더니 그 우리 권찰님이 왜 목사님이 계속 예배 시간에 내 이름을 얘기하지? 막 그러셨다 하더라고요. 하여튼 우리 그 이진영 그 성도님이 처음 이렇게 우리 등록했을 때 우리 여기 권사님하고 장로님도 계셨지만 그런 부탁을 드렸어요. 신앙하면서 여러 가지 있겠지만 주일 성수하십시오. 거기에 먼저 목숨 거십시오. 만약에 사업하시니까 뭐 이 사람들도 만나고 처음 신앙생활하면 당연히 뭐 주일날 또 시간을 빼게 되고 그러겠죠. 예, 이해하겠습니다. 그러나 그것까지도 마음 먹으십시오. 내가 만약에 주일 성수를 못하면 수요 예배라도 오리라. 내가 금요 예배라도 오리라. 이 마음으로 좀 시작하십시오. 기본기예요, 기본기. 그걸 이야기하고 있죠. 두 번째는 뭐예요? 예수로 자랑하라. 사도 바울이 말하는 거죠. 나의 자랑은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거라. 그리고 우리 고린도전서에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그 자랑이라는 건 뭐예요? 복음. 사도 바울이 말하는 그 자랑은 복음이에요. 나 자신의 자랑이 아니라 복음을 위해서 자랑한다 이거죠. 어떤 자매가 성악을 하는 자매인데 저도 이제 간증 들은 건데, 뭐 그런 뭐 피아노나 뭐 성악이나 이런 사람들은 나중에 이제 졸업 발표회 같은 걸 하잖아요. 성악을 하는데. 근데 그 자매는 교회에서 찬양 인도자였대요. 찬양 인도자였는지 아니면 싱어로 같이 섬겼던 사람인지. 근데 그렇게 찬양하면서 얼마나 기뻐하는지 뭐 매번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찬양했던 자매고, 그 자매가 늘 뭐라고 기도했냐면 이렇게 기도했대. 하나님, 제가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그 자리에서 내가 하나님을 간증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항상 그렇게 기도했대요. 근데 그 자매가 그 성악 발표하는 날, 졸업 발표하는 날 한 100여 명이 왔나 봐요. 100여 명이 왔나 봐요. 여러분 어떨지 모르겠지만 성악 재미없잖아요. <laughs> 들었는데 뭐 무슨 노래인지도 모르겠고. 근데 하여튼 그 간증으로 그래요. 근데 그 발표가 다 끝난 다음에 이 자매가 갑자기 여러분들이 조금 더 한마디를 해도 될까요? 하면서 그 자리에서 간증을 하는 거예요. 그 졸업 발표 시간에 자기의 그 졸업 발표를 보러 오신 분들에게, 거기엔 예수 믿는 사람들도 있죠. 근데 거기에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자기 간증하는 거예요. 무슨 간증을 하면, 자기가 이렇게 성악을 하면서 뭔가 뭐 노래를 하고 막 그럴 때는 내 안에 기쁨이 없었다 이거죠. 뭐 꽃다발을 갖다 주고 뭘 해줘도 나에겐 기쁨이 없었는데, 내가 교회를 다니면서 찬양을 하는데 그 찬양할 때 얼마나 기쁜지, 그 예수 안에서 찬양하는 게 얼마나 기쁜지 그 자리에서 그렇게 고백을 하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마지막 찬양을 하나 드리고 싶다고 하면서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찬양, 성악으로 노래를 하는 거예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시. 그런데 그 졸업 발표회가 완전 울음바다가 됐다. 그리고 자기도 처음 봤대. 그런 졸업 발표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요 10명이 나왔다는 거예요. 나 예수 믿겠다고. 한 방에 10명 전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laughs> 한 방에 10명 전도해 보셨어요? <laughs> 한 방에 10명을 전도해 버리는 거예요. 예수 자랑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어느 자리에 있든지 간에 그 자리가 예수님 자랑하는 자리가 되길 축원합니다. 예, 예수님 자랑하는 자리. 그게 신앙인의 기본이라는 거예요. 마지막은 또 뭐예요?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니라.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리라. 그 다음이 사도 바울의 자랑거리잖아요. 내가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고 베냐민이고 내가 뭐 모으면서 쭉 자랑하고 있어요. 우리 한번 그 자랑 읽어볼까요? 4절, 5절, 6절. 시작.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라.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로다.
바울이 가지고 있는 이 육체의 자랑거리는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그걸 뭐 하겠다라는 거예요? 육체를 신뢰하지 않겠다. 내일 말씀드렸지만 이 모든 걸 바울은 뭘로 여기겠다? 배설물로 여기겠다. 이게 신앙인의 기본 세 가지라는 거예요. 첫째, 뭐예요? 예배. 두 번째 뭐예요? 예수 자랑. 세 번째 뭐예요? 육체 자랑. 육체 자랑은 뭐예요? 예수님만 자랑하겠다는 거겠죠. 예. 나 의지하지 아니하고 예수님만 의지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가져야 할 신앙인의 자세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성령 안에서 예배, 자기 자랑이 아니라 예수님 자랑, 인간적인 공로가 아니라 은혜에 대한 감사의 삶. 여러분 잊지 아니하시고 이 삶을 여러분들이 회복하며 나아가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 파스칼의 팡세라는 책이 있잖아요. 여러분 혹시 읽어보신 분들 있겠지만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거 내가 저도 한번 슬쩍 본 적은 있지만 이거 나도 한번 깊이 한번 읽어봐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이 팡세, 파스칼이요, 천재입니다. 17살 때 과학 천재라는 얘기를 들었고 그가 31살 때 예수를 만났어요. 그래서 이 파스칼의 이 팡세의 이 책 제목 그 안에는요, 뭐 무신론자, 회의론자, 믿지 않는 자들, 그들을 향한 메시지가 이 팡세 안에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세상적인 거 자랑하지 않고 오직 예수만 자랑하는 그런 내용이 팡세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좀 기회가 되시면 그 팡세라는 책 한번 읽어보십시오. 어떤 분은 이렇게까지 얘기해요. 제2의 성경이라고. 그 책이 그 정도로 이야기를 합니다. 한번 기회가 되시면 그 책도 한번 읽어보세요. 저도 어느 책 하나 보다가 요즘 유튜브에 어떤 분이 책을 하나 썼는데 의사 선생님이 책을 하나 썼는데, 자, 여러분들 아마 유튜브에 시골 의사 뭐 이렇게 치면 아마 그분이 나오실 거예요. 그분이 책을 냈는데 그 책의 머리말에 시골에서 의사 하시는 분이에요. 굉장히 소박하게 하시는 거죠. 근데 거기서 뭐 하는 거예요? 아까 그 성악하는 자매처럼 조금이라도 예수를 드러내고 싶어서 유튜브 하시면서 그다음에 조그만 시골교회에서 뭐 한다 그러더라, 뭐 찬양단 하신다래나 아주 겨우겨우 찬양단 아주 겨우겨우 힘겹게 <laughs> 하고 있다고 그렇게 뭐 이야기하면서 유튜브 하고 계신 분이에요. 근데 그 머리글에 그분이 이렇게 글을 적었어요. 여러분, 저와 함께 주님 앞에 조금만 더 열심히 힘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바라는 삶은 그저 어제보다 하나님 앞에 조금 더 정직하고 조금 더 경건하고 조금 더 화를 참고 조금 더 욕심을 내려놓고 조금 더 이웃을 돌아보고 조금 더 나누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 믿는 사람들. 모두 여러분 그런 삶을 살아내는 사도 바울이 내가 여러 번 반복해도 지겹지 않은 것은 주 안에서 기뻐하라. 주 안에서 기뻐하라. 오늘도 그 주 안에서 기뻐하시면서 어제보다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나아지는 그런 신앙인으로 나아가게 간절히 축원합니다.